31번 지문 가겠습니다. 이 지문은 주제가 명확한데요. 특별히 변형 가능한 문제가 별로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읽고 해석하시고 핵심을 한 단어만 가겠습니다. 첫 줄 갈게요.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것은 money needs to be scarce in a predictable way. 돈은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여기가 바로 요 지장, 이 글의 주장이 나온 거야. 돈은 그래야 할 필요가 있어. 뭐 scarce. 이 단어가 핵심이어서 실제 문제는 이 단어를 냈습니다. 추론 문제는. 그래서 scarce 뜻이 뭐야? 뜻이 뭐죠? 대답해봐. scarce 뭐 희소성 있는. 그래서 이 단어의 명사형도 필기를 할게요. 반드시 외우세요. Scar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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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소성 반드시 외워주세요. 다시, 돈은 희소성이 있을 필요가 있다. 근데 predictable, predictable, 예측할 수 있는 방식으로 희소성이 있을 필요가 있다. 돈은, 화폐는, 화폐의 가치는 바로 뭐야? 희소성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기억해 주십시오. Precious metal. 금속인데 precious, 귀중한 금속이니까 귀금속 있죠. 귀금속들은 have been desirable, desirable, 바람직했다, 바람직해왔다 as money, 돈으로서 across the millennia, millennia 1000년 동안이야, 1000년에 걸쳐서 not because, not only, but also 부분이 보이죠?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오네요. 귀금속이 왜 돈으로서 바람직했는지. 첫 번째, they have intrinsic, intrinsic beauty. 그 귀금속은 intrinsic, 내재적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돈으로서의 어떤 바람직했고 가치가 있었고, 두 번째, they exist. 그 귀금속은 exist가 뭐야? 존재했어. 근데 어떤 식으로 이 단어는 기억해 줄 필요가 있네요. Box. Fixed quantities. Fixed. Fixed가 뭐예요? 고정된. 고정된 양. 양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값어치가 있었다. 그러니까 귀금속이 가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였죠. Intrinsic beauty, 내재적 가치와 두 번째 뭐? 내재적 아름다움과 fixed quantity, 고정된 어떤 양, 고정된 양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다음 계속 갈까요?
이제 귀금속의 구체적인 예가 나오죠? 바로 귀금속, 바로 gold and silver. 그렇죠? 금과 은은 enter society, 사회에 들어왔죠. 우리 사회에 들어옵니다. At the rate. Rate이 무슨 뜻? 뜻이 뭐였죠? 속도로 들어옵니다. 속도인데 관계대명사 이렇게 수식해 줄 거야. 어떠한 속도냐면 they are discovered. They는 계속 gold and silver죠. 그것들이 발견되고 mine, mine 뭐야? 채굴되는 속도로 우리 사회에 들어왔다. Additional precious metal, additional 추가적인 귀금속은 cannot be produced, 생산될 수 없었고 at least 적어도 not cheaply, 아주 싸게는 생산될 수 없었다. 계속 어떤 희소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Commodities, commodities 뜻이 뭐였어요? 이제 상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돈으로 쓰여서 왔던 것들에 대한 예시예요. 귀금속 혹은 상품, like rice and tobacco, 쌀과 tobacco, 담배죠. 담배 같은 상품들을 can be grown, 재배될 수 있었지만, 그렇죠? 재배될 수는 있었지만 still, 여전히 takes time and resources, 시간과 resources, 자원이 takes, 우선 필요하다. 저 이런 것도 이런 것들의 어떤 이런 건 재배할 수 있지만 시간과 이런 자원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계속하죠. 그다음 이야기가 갑자기 확 뛰어 넘어갑니다. A dictator 누굽니까? 독재자가 나옵니다. 독재자. Like 짐바브웨의 로버트 무가베, 이런 독재자가 있나 봐요. 나쁜 놈이죠. 이 독재자는 could not order 명령할 수 없다. 명령할 수 없다. 없었다. The government, 정부에게 to produce, 생산하라고 100 trillion tons of rice. 야, 엄청난 쌀을 생산하라고 명령할 수 없다. 없었대요. 왜요? 이렇게 많이 생산할 수 없는 이유가 뭐야? 앞에 나온 뭐야? 이걸 재배하는데 뭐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Takes time and resources. 시간과 뭐 자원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쌀을 재배! 라고 명령할 수는 없었다. 근데 he was able to produce. 그는 생산할 수는 있었어. 쌀은 생산할 수는 없었는데 뭐 생산하고 distribute 뭐하다? 유통하다, 분배하다, Series of new Zimbabwe dollar. 그러니까 짐바브웨의 돈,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수조 원대의 돈을 생산해서 뭐 유통시킬 수는 있었대요. Which is why 해석이요. 단어 외우셨죠? Which is why. 그것이 뭐하다? 이유다. 그렇죠? 화폐는 막 찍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쌀은 많이 막 생산할 수 없잖아요. They eventually, 그것들은 누가 된 거야? 어마어마한 이 돈이죠. 이 돈은 eventually 결국 became more valuable, 더 가치가 있었대요. 이 돈이 뭐로서 가치가 있었냐? Toilet paper, 화장실 휴지로서 더 가치가 있었다. Currency, 뭐 통화보다는, 통화는 돈이죠. 화폐로서의 가치보다는 그 돈이, 짐바브웨의 돈이 화장실 휴지로서 더 가치가 있었다란 얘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돈은 모아야 될 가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Scarce, 희소성이 있을 필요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